완전한 실패라는 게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. 왜냐면 fail fast, learn fast라고 이제 써 있는 게 분명히 거기에서 다음 실수를 안 하기 위한 것들을 언제나 발견을 하거든요. 사실은 과정에 있는 거잖아요. 서울스토어 대표 윤반석입니다. 처음엔 길에서 말 걸었죠. 뭐 인스타그램 좀 보여주세요. 저희 명함 보시면 서울 언니들의 서울스토어잖아요. 이름 이상하잖아요. 서울 언니가 뭐야? 이상하게 쳐다보죠. 이상하게. 내가 이쁘니까 말 거나 보다 생각하셨던 분들 꽤 있으셨던 것 같아요. 굉장히 절박했었던 것 같아요. 회사가 이제 너무 어려우니까 저도 이제 살아야 되잖아요. 피티 한 번만 하게 해달라고 연락 기다리고 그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했었죠. 그냥 앉아있으면 뭐 되는 건 없는 것 같아요. 스물일곱이에요. 친구들은 그때 졸업해서 입사하고 일, 이 년 차 다 하고 있을 때 저는 새로운 어떤 도전이나 이런 것들을 좀 하고 싶었기 때문에 너무 이제 뜨거웠던 것 같아요. 입사를 해야 되나 창업을 해야 되나 고민하다가 예전에 삼성에서 했던 공모전 대상 받은 게 있어서 입사 전형 자체는 면제였어요. 저희 아버지가 어쨌든 들어갔다 나와라. 타이틀을 달고 나오는 게 네 인생에 도움이 될 거다, 이런 얘기를 많이 하셨죠. 그럼 난 삼성 입사했어. 그게 자기를 증명해 주진 않는 것 같아요. 이런 마음으로 입사를 하는 게 맞을까? 라는 생각을 했고요. 그래서 이제 안 가게 된 거죠. 아, 저도 제가 이제 약간 속해 있으면 나태해지는 거를 제가 좀 알기 때문에 새로운 도전을 좀 해보자 라고 해서 이제 창업을 하게 됐죠. 야, 안 돼, 안 돼. 거봐, 내가 안 된다고 했잖아. 이런 얘기들이 되게 많은 거예요. 제가 진짜 싫어하는 말이에요. 도전하지 않으니까 우리는 성장하지 않겠다. 이 얘기가 똑같은 거라서 그거는 진짜 말이 안 되는 거예요. 그런 게 아니면 이 회사가 있진 않겠죠. 첫 달 매출이랑 지금 매출은 백오십 배 정도 차이 나죠. 딱 회사를 시작을 했는데 망했죠. 처음에 마케팅 준비해서 서비스 만들었는데 엔지니어가 없어서 잘 안 됐고, 두 번째 스텝에서 엔지니어를 뽑고 저보다 뭐 열 살 선배님, 어디 기업의 상무님 막 이런 분들 다 모셔서 서비스 만들었는데 이게 똑똑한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 실행을 안 하고 회의를 너무 오래 하는 거예요. 이제 액션을 빨리 못했다는 것 때문에 잘 안 되고, 저희가 지금까지 실패한 제안서만 모아놓고 전시만 해도 웬만한 갤러리는 다 채울 수 있지 않을까. 프랑스 혁명문 첫 글귀에 나오거든요. To dare ever to dare라고, 뭐 용감하라 더 용감하라 이런 게 나오는데 망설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막연하게 생각하는 거 말고 시도를 빨리 하고 많이 보고 얘기해보고 약간 이런 게 되게 중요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. 사실은 과정에 있는 거잖아요. 지금 있는 것도 다 그런 것들을 해왔기 때문에 저희가 아는 거니까 오히려 실수하지 않는 게 망하고 있는 느낌? 물론 아쉬운 건 있지만 그거 통해서 성장했냐 안 했냐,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냐 안 하냐 라는 것들이 되게 중요한 것 같거든요. 아, 솔직히 말씀드려도 돼요? 이건 진짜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희 회사 그게 좀 문제인데 올라갈 거밖에 안 보이는 것 같아요.